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이제 상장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는 의미가 없고요. 왜냐하면 고점에서 찍고 내려왔으니까. 자, 이천이십사 년에 주가가 백오십칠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종가 됐을 때는 몇 프로까지 떨어졌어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영 점 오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영 점 오사. 그러니까 그냥 영 퍼센트인 거예요. 그 해에 올라간 걸 다 반납한 거죠. 자, 금년에 몇 프로 올라갔는지 보실까요? 백십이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몇 프로 올라갔죠? 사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지금 얘가 보면은 재작년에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고 작년에도 여기서 마무리가 됐죠. 그리고 나서 지금 금년에 여기까지 도달한 상태란 말이에요. 다른 의미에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지금 심지를 메꿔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얘 기준에서 전고점은 어디예요? 여기가 전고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전고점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자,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여기 하단은 뭐예요? 지지예요. 저항은 여기죠. 지금 여기가 이제 저항선이 되는 거죠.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저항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저항을 뚫려고 하다가 여기까지 올랐다 밀렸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지지선에 도달을 했죠. 여기가 이제 지지선 역할을 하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어떻게 돼요? 기술적으로 뭐가 나와요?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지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아, 저항선이죠. 이 고점은 네, 지지선이 이렇게 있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어. 지금 여기 설명하는 거예요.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안 내려온 거예요. 여기까지 내려온 거야. 그리고 나서 돌파 시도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밀린 이 상태예요. 이 상태. 이해되셨을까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때요? 다시 한번 얘가 여기까지 안 내려왔잖아요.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월봉으로 한번 보실까요? 제가 연봉을 보여드린 이유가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쉬, 쉽게끔 설명해 드리려고 연봉을 띄워드린 거고요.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주가가 여기에서 올라온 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는 이제 저기서 떨어졌으니까 떨어졌잖아요. 여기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어땠어요? 돌파를 시도했죠. 여기가 지지선이 됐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얘가 못 버티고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했지만 여기가 전고점이 뭐가 된 거예요? 여기가 여기에서는 지지가 됐지만 여기에서는 저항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얘가 캔들이 어떻게 됐어요? 못 올라가고 여기서 흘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뭘 만들어줬어요? 여기에서? 그렇죠. 잘 알고 계시네요. 쌍바닥을 만들어줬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을 어디에서? 여기 지금 저항대에서 맞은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까지 연봉하고 지금 설명이 똑같잖아요. 그리고 나서 얘가 주가가 지금 이렇게 떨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자리에서 얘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횡보를 하면 제가 뭘 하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로 마음고생 심하시죠? 많이 심하실 겁니다. 주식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매수하고 매도가 제일 어렵겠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텐데, 만약에 말이죠, 누군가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누군가가 이러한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 그리고 그렇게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하고 정말 친해지고 싶은 생각 들지 않을까요? 주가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이처럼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긴 시간 이제 좀 침묵을 하고 어, 정부 정책이나 이제 모멘텀이 좀 확실할 때 저항 없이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은 현대건설도 있지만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종목 있죠. 에코프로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조정 없이 이렇게 대표적으로 쭉 올라간 케이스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지와 저항을 계속 맞고 기존에 이제 매물대를, 앞전 매물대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앞전 매물대를 소화해야 할 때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이런 매매를 이제 추세 매매라고 하거든요. 추세 매매도 하고요. 그리고 이처럼 오리고 내림을 반복하는 파동 매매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할 때에는 보통 어떤 걸 기준으로 삼냐면요. 네, 여기 보이시는 오이평선 보이실 겁니다. 오이평선. 이 오이평선이 이탈하지 않을 때까지 갖고 가는 편입니다. 즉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네, 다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추세가 꺾이는 이 시점까지 매도하지 않는 편이고요. 롱으로 가져가는 거죠. 파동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처럼 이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을 하고요.
이처럼 이제 고점에서는 매도를 합니다. 보통 이 매수와 매도 시점 간의 이제 간극은 어떻게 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이평선과 괴리율, 그 다음에 이격 등을 파악해서 이론 가격과 실전 가격을 계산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실제 제가 매매한 영상을 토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은 제가 오월 칠일 날, 네, 여기 보이시는 오월 칠일 날 하나투자증권을 매수할 때 영상을 촬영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때 가격은 이제 삼천사백팔십오 원이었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국에서 코인을 국가 금고에 넣는다, 이거 지금 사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떨어진 부분을 이제 북극성 패턴이라고 세력들이 매집해서 피니시하는 패턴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패턴을 만들어내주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미니멈은 여기 보시는 삼천팔백 원 정도, 높게 보면은 이제 뭐 사천사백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목표가, 여기가 이 차 목표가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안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자, 그리고 나서 유월 구일 날 제가 하나투자증권 이 종목 보셨죠? 매수 오십 퍼센트 수익 이 흐름이면 아직도 기회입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는지 한번 보세요. 들이 유입이 없다라면은 기관이나 외인이 물량을 떠넘길 주체가 있다 없다? 지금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하는 목표가는 바꿉니다. 왜? 개인들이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주가를 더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했을 때 목표가를 어디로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건 간단합니다. 여기까지죠. 그럼 개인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에 제가 여기에다 체크한 게 칠천이백 원입니다. 유월 구일 날 칠천이백 원까지 목표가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 칠천이백 원까지 올라왔는지 차트 한번 보시죠. 그리고 나서 이때 유월 구일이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가 유월 구일인데 어디까지 올라갔냐? 여기 칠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네, 터치를 했어요. 이날 유월 십구일 날 종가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때 종가가 칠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를 터치를 하고 매도 신호를 드린 것이죠. 자, 내용을 정리해 보죠. 제가 매수 신호를 처음 드렸던 게 오월 구일입니다. 그리고 매도 신호를 드렸던 건 유월 십구일이죠. 정확히 한 달하고 십 일 정도가 지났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그대로 공유를 받고 따라 하셨다면 한 달 동안 발생한 수익이 만약에 천칠백이십오만 원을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매도했을 때는 삼천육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즉 천팔백육십구만 원을 벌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채널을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위에 있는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실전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공유받고 있습니다. 뭘로? 문자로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처럼 지지를 받는 부분 있죠. 네, 이런 자리에서 제가 이 종목 매수합니다 라고 실전 문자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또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다시 또 매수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결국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타점에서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실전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텐데, 혹시 아직 제 문자 알림 서비스를 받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좀 더 구독자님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미있게, 예, 주식을 하는 데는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재미있게, 예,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흐름만 지켜보셔도 되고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일 부에 이어서 다시 정리를 하면 지지를 받고 여기까지는 지지지만 떨어지면서 여기 올라올 때 여기가 저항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쌍바닥 그려줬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했지만 여기가 저항이 맞으면서 저항을 맞았어요. 그 횡보가 나왔죠. 자, 횡보가 나오면 뭐라고요? 이건 공식이에요. 고점을 찍고 전고점 돌파. 예, 고점을 찍고 하락 후 횡보는 전고점 돌파. 전하, 아, 고하횡전. 고점을 찍고 하락 후 횡보는 전고점 돌파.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횡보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우리가 볼 수 있느냐 라고 하면 그 다음 전고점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전고점이 어디예요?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얘가 돌파를 하게 되면 어디에서 저항을 맞냐? 여기에서 맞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칠만 오천 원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버티시면 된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온다는 다음 달에는. 그러면은 여기까지 올라오면 몇 배 올라가는 거예요? 거의 두 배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혹시라도 여기 구만 원에 물려 있으신 분들 어, 추매하면 좋겠지만 몰빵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 한 번, 두 번, 세 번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네 번째 돌파할 때는 보통 여기 최고점까지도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어떻다? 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다라고 하면 크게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죠.
왜 그러냐면 만약에 얘가 여기를 이탈하고 주가가 여기를 빠졌어요. 여기가 이탈이 됐어. 그러면은 추가 이탈이 나올 수 있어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는 얘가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고 있잖아요. 차트를 기술적으로 보여드리면 이게 피보나치 배율에 의해서 얘의 미래 목표가를 체크하는 기능이에요. 그러면은 어 이거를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이제 저점하고 고점 여기에 흐름을 체크를 해서 얘가 이 안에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이 안에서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하락이 나온 거잖아요. 그죠? 거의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그죠? 지금 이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여기까지 올라간다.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얘가 어디까지 볼 수 있냐? 여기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게 단순히 감이나 제 촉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뭐를 통해서 이렇게 가격이 책정되는 이유는 단순히 차트 모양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요. 메이저들이 사실 물량을 모아서 매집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 매집이라는 걸 했을 때 얘네들이 괜히 매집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뭘 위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 수익을 내는데 일종의 공식 같은 게 있어요. 어느 정도 올려줘야 개인들이 붙고 어느 정도 올라가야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 얘네들이 수익이 극대화되는 구간이 있어요. 그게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된다 라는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목표가가 어디? 구만 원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부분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제가 매수할 때 매수, 매도할 때 매도 문자 타점을 무료로 받고 계십니다. 혹시라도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가지고 있거나 다른 종목들도 혹시 매매를 좀 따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시고 제 영상을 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네, 상관없습니다. 구독 남겨주시면은 그냥 문자로 보내드리니까요. 그거 보고 흐름만 보셔도 되고 교육 차원에서 보셔도 되고 스터디 하실 분들 보시고 매매를 들어가셔도 되고 무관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